좋은 질문이신데 굉장히 광범위한 질문이세요. 그게 부동산에 있어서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도 사실 위치 중요합니다. 그리고 학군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학군 자체 하나만으로도 그 지역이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자, 그렇다면은 아주 거시적인 부분, 그 다음에 미시적인 부분, 그런 부분으로 우리가 나눠서 설명을 하면은 상당히 이제 내용이 깊어지는 거고 길어지기 때문에 간단하게 제가 그 말씀을 드린다면은요, 미국에서는 이러한 매물을 선정할 때 보는 주요 포인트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인구의 흐름이 어떠한가. 자, 그래서 항상 보는 데이터가 뭐냐면은 작년의 기록, 재작년의 기록을 토대로 하고요. 그리고 예전에 아주 오래전의 기록들, 그리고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이 도시가 어떻게 될 것인가, 앞으로 인구가 더 증가할 것인가, 아니면은 인구가 좀 더 빠질 것인가, 이런 것들을 보고 가셔야 된다는 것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러 가지 이런 데이터가 있죠. 십 년 전에도 인구가 항상 그 정도의 상태였고, 오 년 전에도 그 정도로 유지하고 있고, 지금도 그 정도로 유지하고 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household income. 자, 그러면은 그 기본적으로 median household income 자체를 우리가 봤었을 때 십 년 전에는 어땠고 오 년 전에는 어땠고 지금 어땠고, 그러면 십 년 전에도 median household income이 십만 불이었고 오 년 전에도 십만 불이었고 지금도 십만 불이다. 또는 십 년 전에 십만 불이고 오 년 전에는 십일만 불이고 지금 십이만 불이다. 자, 그런 지역은 무슨 말이냐면은 인구가 빠지기도 하고 유입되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고 유입되기도 하고 그게 계속해서 변화를 했지만은 household income이 그대로 유지를 된다는 것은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이 오고 간다. 그럼 그 지역은 그러한 지역으로 계속해서 자리를 잡는 지역이다. 우리가 보통 확립되어 있는 지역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어떤 지역은 십 년 전에는 인구의 수가 너무 적었고 오 년 전에는 십 년에 비해서 늘었고 지금은 좀 더 늘었는데 일 년 전의 기록을 보니까는 일 년 전과 지금의 인구가 너무 많이 바뀌었더라. 일 년 사이에 인구가 너무 많이 늘었다. 그리고 household income을 봤더니 일 년 사이에 household income이 상당히 늘었다. 그거는 어떤 뜻을 담고 있냐면은 굉장히 지금 지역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지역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쉬운 데이터로 말씀드린다면. 그러면 이제 그런 지역으로 우리가 또 선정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어떤 지역은 십 년 전에는 household income이 좋았고 오 년 전에도 좋았는데 갑자기 household income이 많이 내렸다. 그리고 학군이 바뀌었다. 십 년 전에도 좋았고 이십 년 좋았는데 최근에 갈수록 학군이 안 좋아졌다. 그리고 인구가 빠졌다. 자, 이런 지역에는 우리가 또 투자를 좀 피하셔야 되겠죠. 자, 이런 모든 것들이 일어나는 거는 뭐냐면은 미국에서는 역세권, 학군, 뭐 위치 그런 걸 다 떠나서 가장 먼저 보셔야 되는 것은 인구의 흐름이에요. 미국 자체에서는 이러한 부동산의 가격 변동은 항상 여러분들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것은 공급과 수요에 의해서 가격 변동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결, 결론적으로는 이 수요의 변화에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것은 뭐냐면 인구의 흐름이에요. 그래서 십 년 전에는 좋았던 지역에 갑자기 인구가 빠지고 저소득층의 인구가 들어가면서 가격이 확 내려가는 경우가 있고, 또 십 년 전에는 안 좋았던 지역인데 갑자기 개발이 되고 인구가 들어가고 일자리가 창출되고 그럼으로써 household income이 올라가면서 동네가 굉장히 좋아진 동네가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것들이 우리가 미국에서는 반드시 아셔야 된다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또 미국에서는 똑같은 역세권, 똑같은 학군, 그리고 비슷한 위치인데도 불구하고 이쪽 지역은 가격이 계속해서 안 오르는데 오른다 하더라도 굉장히 서서히 올라가는가 하면 바로 옆에 붙어있는 이 지역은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르고 사람들이 더, 더 많이 들어와요. 이러한 것들은 뭐냐면 이런 편익시설이라든지 기타 등등의 이유로 인해서 인구의 층이, 소득층이 다른 사람들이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이러한 것도 우리가 아셔야 돼요. 이것이 우리가 얘기할 때 가격의 이원화라는 거고, 그리고 인구의 어떤 변화 흐름에 따라서, 그리고 가계 소득의 어떤 그 변화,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가격 변동이 또 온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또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젠트리피케이션의 과정에서 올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필터링 과정에서 올 수 있는 그런 변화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주마다 틀리고 한 주, 조지아주, 캘리포니아주에서도 우리가 지역을 좁혀서 들어갈 때에는 반드시 학군, 역세권, 위치 이러한 것들을 통틀어서 먼저 보셔야 되는 것은 지역의 인구의 흐름이 어떠한가, household income이 어떻게 바뀔 것인가, 이런 것들을 유심히 보셔야 된다는 거기 때문에요. 반드시 그 지역의 전문가랑 상의를 하시는 게 아무래도 리스크를 좀 더 우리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열쇠, 미국 부동산 전문인 김효지 대표의 두 번째 저서 미국 부동산 트렌드 이공이사.